생방송 투데이 리포터 방송인이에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제가 이렇게 하면 모르는데 제가 분장을 하고 나와요, 케이비에스에서는. 그래서 골목길이라는 프로랑 여섯 시 내고향 아세요?
예.
제가 kbs 전주총국에서 여섯 시 내 고향을 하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오늘 여기 이곳에서 또 유튜버를 꿈꾸는 우리 선생님들이 계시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대전에서 날아왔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이소.
후!
아우, 리액션 너무 좋아요. 리액션 좋은 분 너무 좋으셔. 뭐 세 분이라고 드리고 싶네. 야, 일단 언니 제가 목소리가 크니까 이 마이크 안 들게요.
아, 빨리 줘요.
언니 본 목소리가 이쁘니까.
예.
예.
어, 오늘은요, 제가 듣기로는 우리 여기 계신 선생님들 다 벌써 어머니 아버님이라고 할게요. 편하게. 어, 여기 오빠들도 있는데 어, 젊은 청년 농부신가?
예. 오빠는 안 이혼 해도 돼요.
에?
이혼.
아, 이거? 내 나이 그리 안 판다. 내 삼십 대, 삼십 대. 자, 어머니 일단은 제가 듣기로는 이제 유튜브에 관해서 이제 뭐 만드는 제작 과정이라든지 그건 다 배우셨다고 들었어요.
예.
네. 혹시 채널을 다 갖고 계시는가요?
예.
네.
채널을?
예.
다.
예.
예, 두 개.
어, 그래요? 오, 와, 대단하시다. 그럼 지금 다 유튜브를 지금 활성화 다 시키고 계시는 거죠?
저는 두 개.
지금 중입니다.
예.
지금.
지금 이제 만드는 중이죠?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왔습니다. 자, 어떻게 우리가 유튜브를 시작해야 될까? 막막하잖아요, 그쵸? 근데 요즘에 박막례 할머니라고 들어보셨어요, 혹시?
예. 예.
예.
이거 어떻게 넘어가지?
막내 할머니는 너무너무 잘하죠.
이에스씨. 이에스씨. 이에스씨.
됐다.
막내, 막내, 막내.
이 박막례 할머니가 실버 크리에이터는 일 인자예요. 엄청나요. 근데 이 할머니 혹시 유튜브 보신 적 있으세요?
예.
어때요?
잘 하는 거예요.
에? 어머니 어때요?
잘. 우리 보기에는 잘하는 것 같지는 않더만.
그쵸? 사투리 있는 그대로 다
십오 세트.
그래, 그대로 하는데.
쓰고, 어, 그냥 막 꾸밈 없이 다 하잖아요. 어, 그리고 이 할머니 영상을 제가 좀 보여드리고 싶은 게 엄청 재밌어요. 편들아 라고 하거든요. 나의 팬들아. 어, 엄청 웃겨요. 한번 보고 저희가 어떻게 해서 유튜브를 좀 영상을 찍어야 되는지 제가 좀 그런 걸 좀 알려드릴게요.
유튜브 하면 잘하겠다, 그죠?
Okay, so we gonna take you to
이분이 구글, 구글까지 가셨어요. 그래서 엄청난 인기를 끌고 막내 요리, 막내 메이크업, 자기 자신이 이 할머니가 잘할 수 있는 것들을 이렇게 과감 없이 올리시거든요. 못해도 돼. 왜냐면 이게 저희 재밌는 거예요. 웬 젊은 세대들은 꾸밈이 없는 이 할머니의 모습이 너무 좋은 거야.
오늘은 달콤한 피자, 달콤한 고구마 속에 스모크햄, 허니멜로 소스 쫙, 고구마 무스.
한번 볼까요?
오늘 노예나 씨네 집에 놀러 왔는데 지들을 찾았다고.
저희
I will
제가 여기에
오늘은 초콜릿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근데 내가 비싼 문제 누구를 만들라고?
저 유명한 할머니 이제 빵말 빵말레 빵말레 할머니예요.
내가 초콜릿이야? 야, 뭔 날이냐? 초콜릿 한 사람이 엄청 많고 초콜릿 많고 그러네. 뭔 날이야?
발렌, 발렌타인데이 초콜릿 만드는
우리 젊은 애들 하는 거냐?
응.
그 나이 먹은 사람 하면 또 벌레 말랐나?
아니 아니.
안 나와? 아, 아무래도 만들었어?
응.
오늘은 초콜릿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뭐 하나 안 하고 거야. 그냥 초콜릿을 만들어 줄게. 아, 이거는 뭐야 이렇게? 뭐 별것도 다 있네. 뭐 단추밖에요?
재료들은 이렇게 다 들어있어요.
말투가 본인 말투인데 너무 웃기죠?
그리고 뭐, 야, 저 뒤에 거 좀 치워야? 좀 치우고 살자. 이것이 뭐 단초같이 생겼다잉. 어, 단초 같아. 근데 여기서 초콜릿가 나온다고 나 아무래도 신기하고 말이 안 맥히네. 여기 초콜릿가 나올까? 사람 먹을 것이 나올까? 내가 여태 밥.
누구의 옆집 아주머니셨겠죠. 근데 이걸 함으로써 인생이 확 바뀌신 거예요. 그래서 여기 계신 여러분도 할 수 있다. 근데 제 대표적으로 지금 또 육 차 산업 하고 계시다고 들었어요. 지금 농업 관련해서 하고 계시고. 그래서 이거 딱 아시죠? 이게 뭐예요?
농부. 네.
농부 유튜버.
농부와 유튜브.
농,
농부와 유튜브인데
유튜브.
농, 농튜버.
신조어예요. 합치면 뭘까요? 맞습니다. 농튜브예요. 요즘에 농튜버라고 신조어가 생겼어요. 근데 농튜버로 해서 이번에 대박 나신 분들이 정말 많아요. 제가 그 예를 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도 되실 수가 있습니다. 이분이 신방골 주부라고 부여에, 충남 부여에서 농사 짓던 분이세요. 벼농사랑 양봉하셨던 분이에요. 근데 이분이 왜 갑자기 확 던져? 이거 이 보신 적 있으세요? 신방골 주부?
네.
있죠? 보시, 이 보신 적 있죠?
네.
어때요? 어떤 영상이에요?
그냥 요리하는 거.
요리인데 어떤 감성을 불러일으켜요?
시골의 어머니의 밥상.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래서 요즘 사람들이 많이 보는 거예요. 요즘은 찾아볼 수 없는 너무 삭막하잖아요. 근데 이분은 진짜 아무런 가림막 없이 정말 시골의 순수한 밥상, 고등어 굽는 거, 옛날 진짜 추억이 생각난 밥상을 그냥 올리셨는데 대박이 난 거예요. 그래서 정말 유명한 이영자, 그 다음에 유명한 에스비에스 프로그램에서 이 어머니 댁을 다 방문했어요. 양봉하던 아주머니가 이 유튜버를 시작함으로써 인생이 확 달라진 거죠. 이제 얼마, 이 십이월에 방송된다고 하거든요. 제가 이걸 진짜 보여드릴게요. 진짜 너무 먹음직스러워. 근데 아무런 진짜 뭐가 하나도 없어요.
근데 보게 돼요. 자,
근데 영훈 씨의 티비는 왜 유명해졌어요?
어떤 거요?
저, 이 할머니는 왜 유명해졌습니까?
이 할머님은 저도 그냥 자기 전에 보고 자요.
네.
근데 요즘에 유튜버라 그러면 야, 막 연어, 젊은 애들 막 연어 해가지고 막 너무 억지스럽게 먹잖아요. 근데 이 할머님은 절, 이 뭔가 이렇게 틀에 박힌 그런 먹방이 아니라 정말 자연스럽게 나도 우리 노인들도 할 수 있다.
음,
그런, 그런 게 좀 색다른, 어, 젊은이들의 좀 감성을 불러일으키지 않았나라고 봐요, 저는.
음, 노인들도 할 수 있다. 음,
솔직히 젊은 애들 먹방 보다가 우리 어르신들이 먹방하는 거 보니까 좀 신선하고 새롭잖아요.
음, 음, 음. 노인 먹방, 그죠? 노인 먹방, 그게 좀 새롭다, 그죠?
이분이세요. 그래서 요런 거를 그냥 요리하는 걸 다 보여주시거든요.
음.
고등어 아,
네. 아, 알겠습니다. 정창고.
이영자도 오고 제가 정말 자막도 굉장히 심플하죠. 지금 시청자들과 공감을 해야겠다. 요 생각 하나로 이분도 내가 만들고 있는 농산물을, 아, 이거를 난 진짜 정직하게 만들고 있는데, 나는 정말 힘들게 이 고구마를 키워서 소비자들한테 주고 싶은데 소비자들이 그러고 몰라주니 마음이 아프네. 그러니까 이걸 직접 찍어서 지, 보여주자. 그래서 시작한 거예요. 어. 그러니까 지금 당장 내일이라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하고 있습니다.
어디요? 지금 저 찍고 계시는 거예요?
예.
아, 우리 아버님 지금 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
멋지십니다. 어떻게 지금 조회수가 잘 나왔나요?
죄수요. 저 마,
아버님이고 누군가의 농부였지만 이제는 이게 아버님 진짜 웃, 웃을 것 같죠. 근데 한 달이 지나잖아요? 내가 눈 뜨고 일어났는데 내가 진짜 스타가 될 수도 있어. 진짜로. 그래서 정해야 될 게 여기는 뭐 신방골 주부 아니면 그 업체 이름을 정했잖아요. 혹시 뭐 정해두신 거 있으세요? 나는 뭐 티비 채널을 좀 어떻게 좀 하고 싶다.
오늘 저희가 이렇게, 우리는 이제 단체거든요.
예.
단체로 이제 이름을 지으려고 했는데 못 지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지으면 좋을지 한번 음, 말씀을 좀 조언을 해주시면.
그것도 좀 상의를 저 전문가들한테 그 저 조언을 들을 겁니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한번 저희가, 그럼 여기가 지금 단체라 그러면 하나의 큰 채널을 만드시는 거예요?
예.
네네네네.
아, 개인 채널을 만드시는 게 아니라?
네.
그 개인 채널도 있고요.
아, 네.
그 이제 단체 채널도 만들고 그래야 할 겁니다.
지금 우리 같이 하는 거는 단체 채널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같이 하는 거거든요.
아, 지금 단체 채널을 만들기 위해서
네.
네.
개인 채널을 만들어서 내 나의 상품을 홍보하는 게 아니라?
그건 개별적으로 하고.
개별적으로 도 하고,
아, 지금은 단체 채널을 만들자.
예.
네.
근데 혹시 뭐 그러면 각자의 아이디어가 뭐 받은 게 있으세요? 아니면은 지금 이 채널을 통해서